손흥민 선수가 리그 오브 레전드에 나왔습니다. 아니, 이게 진짜인가? 명실상부 우리나라 최고의 축구선수 손흥민 선수가 리그 오브 레전드 공식 유튜버와의 인터뷰 비슷한 콘텐츠를 진행하였습니다. 여기에 나와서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었는데요. 이미 와일드 리프트를 즐겨한다고 과거 언급을 했던 손흥민 선수, 리그 오브 레전드 피씨는 코로나십구 시기 당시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다고 하며 존재 자체는 이미 전부터 알고 있는 상태였다고 전달해 주었죠. 또한 그가 처음으로 시작을 했던 포지션은 정글이었다고 하며 주로 사용하는 챔피언은 리신, 니달리, 람머스, 비에고, 바이를 사용한다고 하죠. 특히 게임 속에서 팀을 도와 적을 제압하는 역할이 축구에서 골을 넣는 것과 비슷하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이어서 해외 거주를 하기에 핑 차이가 높음에도 플레이를 하는데 재미를 느끼고 있다고 하는데 축구뿐 아니라 협곡에도 진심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엘씨케이에서 가장 좋아하는 팀은 티원이며 선수는 페이커 선수를 꼽았는데 월즈에서 활약하는 모습, 오랫동안 정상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언급하기도 하였습니다. 참고로 과거 손흥민 선수와 페이커 선수가 함께 나오는 광고도 있었죠. 무튼 이 영상은 리그 오브 레전드 코리아 유튜브에만 올라온 것이 아닌 리그 오브 레전드 공식 글로벌 유튜브 채널 등을 포함 각국 채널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라이엇이 손흥민 선수와 새로운 콜라보를 진행할 예정인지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손흥민이라는 우리나라 최고의 축구선수가 리그 오브 레전드에 뜬금없이 등장을 하여 인터뷰를 진행했기에 일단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단순 인터뷰인지 추후 관련 내용이 있을지는 다가오는 패치들에서 알 수 있겠는데 추가적인 소식이 나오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